칙칙폭폭 기차의 창문을 열으면 누가 있는지 볼까요, 우리? 자, 창문을 열어봅시다. 짜잔! 고양이랑 멍멍이 친구들이 있네. 우리 토끼 친구도 있어요. 보들보들 곰인형도 있어요. 배요, 배요. 곰배요. 동글동글 공도 있네요. 그쵸, 준우? 둥실둥실 풍선도 있고. 느린느린 달팽이도 있네요. 엄마처럼 느린 달팽이에요. 어이구, 그럼. 준우도 나중에 이런 블록 갖고 놀 거죠? 어이구. 그럼 우리 토끼가 사는 문을 한번 활짝 열어볼까요? 토끼가 사는 문을 열었더니, 우와, 부엉이랑 숲속이 나왔어요. 우와, 어이쿠, 어떻게 이런 게 나와요, 그쵸? 새들이 노래를 하고 있고, 벌들이 꿀을 나르고 있네요. 어휴, 어휴, 나풀나풀 나비도 있어요. 나비, 여기 나비 보이죠? 호랑나비는 어디 있나요? 호랑나비? <laughs> 미안해요. <laughs>